한국의 잠재 성장률이 향후 육 년 내로 영 퍼센트대로 떨어질 것이란 분석입니다. 최악의 경우 이천사십일 년부터는 마이너스 역성장에 돌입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왔습니다. 한국은 급격한 고령화에 기술혁신까지 사라지면서 경제 성장률이 뒷걸음 칠 수 있다는 위기감이 고조되는 상황입니다. 한국개발연구원 케이디아이가 발표한 잠재성장률 전망과 정책적 시사점 보고서에 따르면 국내 잠재성장률이 이천삼십일 년부터 이천사십 년까지 영 점 사 퍼센트 수준으로 떨어지고 이천사십일 년부터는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할 것이란 전망입니다. 당장 이십 년 내로 역성장이 일반화되는 상수가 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. 잠재성장률은 경제가 인플레이션 없이 성장할 수 있는 최대 성장률을 의미하며 향후 혁신적인 기술 발전 등이 없는 경우 영 퍼센트대 성장이 불가피합니다. 한국은행도 케이디아이와 비슷한 경고 메시지를 내놓고 있습니다. 지난 이천 년대 초반 연 오 퍼센트 정도에 이르던 국내 잠재 성장률이 최근에는 연 이 퍼센트 수준까지 떨어지고 있습니다. 현재 추세가 이어지면 매년 하락하면서 이천사십 년부터 영 퍼센트대로 추락하고 이천사십오 년엔 영 점 육 퍼센트로 하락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. 또 오이시디 등 국제기구 등에서도 한국 경제가 시간이 갈수록 어려워질 것으로 예상했고 하락하는 폭도 가팔라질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. 같은 기간 한국보다 낙폭이 큰 국가들은 체코나 에스토니아 등 전체 경제 규모가 한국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는 국가들 뿐입니다. 또 프랑스와 이탈리아, 스페인 등은 잠재 성장률이 오히려 상승할 전망입니다. 한국 경제는 한때 잠재 성장률이 오 퍼센트를 웃돌면서 고속성장을 해왔습니다. 그러나 기술혁신 부재와 저출산, 고령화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으며 특히 생산 연령 인구가 빠르게 감소하면서 노동력 고갈 문제가 심각한 상황입니다. 케이디아이는 공적연금 등 고령화 관련 지출 구조를 재설계하고 인위적으로 반복되는 경기 부양을 지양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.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